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의 생활 속에 스며들 키워드의 물결이 흐르고 있습니다. 각 분야별 혁신적인 키워드들이 우리의 미래를 그려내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부동산입니다. 도시의 새로운 얼굴 스마트 빌딩들이 도시 곳곳에 들어서며 우리의 생활 공간을 바꾸고 있습니다. 스마트 빌딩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사물인터넷 IoT 등 자동화와 지능화 기술을 활용하면서 건물의 내부, 외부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는 건물을 의미합니다. 지속 가능한 개발과 도시 재생 프로젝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닌 살아 숨쉬는 유기체 같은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재해에 대비한 회복력 있는 인프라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패션 분야입니다. 패션의 유행과 유행 아닌 것의 경계는 없습니다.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전통과 컨템포러리를 묘하게 혼합하는 클래식의 새로움을 패션을 통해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시대와 성별 그리고 트렌드라는 속박에서 자유로운 패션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환경과 스타일이 공존하는 독특한 패션이 이천이십오 년 거리를 수놓을 예정입니다. 친환경 소재로 만든 옷을 입는 것이 곧 환경을 생각하는 행동이 되는 시대. 패션은 이제 스타일뿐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화려한 기교 없이도 오랜 시간 지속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정수를 이천이십오 년 봄여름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자동차입니다. 이제 도로는 유지비가 안정적인 친환경차가 많아집니다. 또한 상반기 중고차 시장에서 불황형 안정지향형 차량들의 선호가 두드러질 것입니다. 올 상반기에 전기, 수소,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 자동차의 증가로 누적 이백사십일만 삼천 대가 등록됐고 내연기관 자동차는 십만 칠천 대 감소했습니다. 에스유브이와 알브이가 선호 차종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반기 침체에 빠졌던 자동차 내수 시장이 신차 출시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환경과 기후변화 관련입니다. 지구를 위한 국제적인 총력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전 세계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폭우와 폭염, 제트기류의 요동 속의 날씨는 기존 기상 데이터로는 점점 더 예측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반기 재생에너지의 비중은 더 높아지고 훼손된 생태계를 복원하려는 노력이 곳곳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첨단 기후 기술의 발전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극한의 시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예측 불가능한 극단적인 날씨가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한 대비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재생에너지와 날씨 예측 시스템의 통합 그리고 재난에 강한 커뮤니티 만들기는 이제 우리의 생존과 직결된 과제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분야입니다. 가상현실 브이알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세계 속에서 우리는 이제 단순한 관객이 아닌 주인공이 됩니다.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으로 우리는 이야기의 흐름을 직접 바꿀 수 있게 되었고, 다양한 플랫폼을 넘나드는 콘텐츠들이 우리의 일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방송 영상 제작의 복잡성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도입되고 있으며, 여러 국내외 미디어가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활용이 증가하면서 윤리적 문제와 편향성 문제도 제기되고 있어 비비씨는 관련 가이드라인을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도구로서 인간의 창의성과 가치를 중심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데이팅쇼는 엠포 세대의 현실을 반영하며 판타지와 카타르시스를 제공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는 솔로, 솔로 지옥 등은 현실감 있는 설정과 다양한 참가자의 배경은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기록하였습니다. 데이팅쇼의 인기는 젊은 세대의 시청 행태와 사회적 배경을 반영하며 제작자는 이를 고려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해졌습니다. 오티티 플랫폼을 통한 시청이 선호되는 이유는 가족과의 시청이 어려운 선정성이 보장되고 개인화된 시청 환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작자는 타깃 시청층의 사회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프로그램을 전략적으로 제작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유통 분야입니다. 쇼핑의 새로운 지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가 무너진 옴니채널 시대, 개인 맞춤형 쇼핑 경험은 당연한 서비스가 되었고 물건을 사고 버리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순환 경제의 개념 아래 우리는 이제 물건의 전 생애 주기를 고려하며 소비합니다. 쿠팡은 기존 와우 멤버십 고객들에게 팔월 일일부터 인상된 가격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쿠팡에 잇따른 멤버십 가격 인상에 이탈하는 무리, 즉 탈핑족 없이 오히려 충성도가 높은 고객들이 늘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가족 구성원별로 이용하던 멤버십을 하나로 통일하고 있는 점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따라서 팔월의 지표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칠월까지는 기존 가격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재기 구매가 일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이티 및 에이아이 분야입니다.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에이아이 기술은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빨라질수록 윤리적 사용에 대한 논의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관련입니다. 일 인 미디어의 황금기는 짧고 강렬한 숏폼 콘텐츠가 대세로 자리 잡은 가운데 구독 경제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크리에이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를 활용한 일 인 미디어의 콘텐츠의 퀄리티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어 인간과 에이아이의 협업이 만들어낼 새로운 콘텐츠의 세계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러한 핵심 트렌드와 키워드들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한 장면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게 될까요?